블루엠텍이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 역시 손실이신 분인데 계속 보유를 할지 아니면 손절을 해야 할지 고민이라고 하셨습니다.
네, 일단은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아, 매도 쪽으로요.
뭐 지금 당장 매도하자라는 말씀은 아니고요. 보유를 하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그때 조금씩 어, 비중을 좀 줄이면서 손실을 약간이라도 줄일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은 제가 포인트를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비만약 관련된 테마성으로 움직인 종목입니다. 자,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간략하게 설명을 좀 예, 드리면 어, 대략적으로 지금 주가가 시월 십육일 날 장중에 고점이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이었습니다.
네.
자, 그런데 이걸 자세히 보시면 어, 시월 십오일 날 위고비 국내 판매 뉴스가 나왔습니다. 뉴스가 나오고 그 다음 날 장중 고점을 찍고 그 다음 두 달여 가까이 지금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, 항상 이렇게 테마성 종목들은 뉴스를 굉장히 꼼꼼하게 보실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중요한 이슈가 나오면 그 전부터 기대감으로 미리 주가가 좀 올라갔다가 뉴스가 나왔을 때 sell-on 물량들, 즉 뉴스에 팔자라는 물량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고점에 물리기가 십상이다 말씀을 드리고요. 뉴스에 sell-on 물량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는 숫자를 봐야 된다.
숫자요.
숫자를 봐야 된다. 이 포인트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음.
일단 위고비의 국내 수입사를 보시면 줄릭파마 코리아가 담당을 하고 있고요. 이를 지금 블루엠텍이 받아서 병의원의 유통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추정컨대 대략적으로 위고비 관련된 유통 매출이 한 이백사십억 정도 나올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. 참고로 작년에 동사의 매출이 천백삼십구억이기 때문에 단일 품목으로 이백사십억이라고 하면 결코 적은 그런 매출 규모가 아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중요하다. 위고비에 관련된 유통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즉 숫자가 찍히는 것들이 확인이 되면 그때부터 주가가 바닥을 잡고 반등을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기술적으로 한번 보시면 이동평균선상 백이십일 선 내외인 만 팔천 원 내외까지 어, 기술적 반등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만약에 만 팔천 원 내외 지지가 된다라고 하면 변곡, 주가의 변곡점이 발생하면서 추가 상승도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